아, 다 모였네.
게임에 참가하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아, 공포 게임 씨.
자, 일단은 이거,
아, 벌써 무서워.
솔직히 나는 여럿이 하면 별로 안 무서울 것 같아.
자, 이 게임은 뭐냐? 저 공포 게임인데 저 친구를 피해서 조그만한 인형들을 모아가지고 밑에 있는 난로에다가 인형을 태우면 이기는 거예요. 근데 그 문제는 인형을 구하면서 귀신이 막 쫓아다니다가 얘가 빡치면은 막 따라오거든요.
쉽네.
예. 그리고 죽고 나서 난로 앞으로 가면은 다시 살아나니까 그거 주의해서 게임하시면 됩니다.
네.
우리가 살아나?
네, 살아나요. 그리고 그 장작이랑 성냥 같은 거 준비하셔야 돼요. 계속.
그게 왜, 그건 뭐예요?
장작이랑 성냥을 준비하라고?
일단 게임, 예.
아, 야, 합방하기 전에 준비물 있다고 진짜 얘기를 했어요. 나 준비도 안 했는데.
나가 이 <laughs>
아, 나도 나가서 좀 사올게.
아, 나도 성냥 좀 사오자. 안 되겠다. 나 성냥 안 가져왔다.
헛소리 하지 말고 앉아있으세요. 씨발 도망가려고 하지 말.
야, 그 성냥 대신 라이터 있는데 라이터는 괜찮냐?
자, 도망가려고 하지 마시고
아, 소리 하지 말고.
<laughs> 앉아있으세요. 나 어디서 씨발 도망갈 빤스런부터 하려고 있어.
아, 아, 무서워, 쟤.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마사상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공포게임 파시파이.
어, 어,
바로 스팀 평가에서 매우 긍정적, 매우 긍정적을 받은 게임. 스팀 평가를 보면은 미소녀와 술래잡기를 하는 기분이 나서 좋다
<laughs> 왜요? 제 마이크 어디 갔어? 뒤졌어? 어? 뭐냐?
나가는 거죠.
뭐야? 나 왜 죽었어?
어,
김깨이 씨가 쫄린 나머지 도주를 시도했으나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게임 초대.
아, 쫄려.
자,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게임
<clears throat>
벌써 무서워.
시작하요.
출발, 출발, 출발.
이거 다 주면 됩니다.
아니, 장작을 줍지 말고 칼을 주워서 귀신을 봤을 때 쑤시면 안 되나요?
전지하 열쇠라는 게 자꾸 필요하네.
여기 칼도 있고 그런데.
그러니까 나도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자, 여러분들 아까
여기 벽 있는데 벽을 깨트린 다음에 그걸로 쑤시면 안 돼?
아,
도대체 왜 공포게임에 나오는 주인공들은 이렇게 수동적인 걸까요?
왼쪽으로 가셔서,
불편합니다.
이거는 못 가져.
앞장서세요.
앞장 서세요 빨리.
예, 여기요. 올라가세요.
앞장서시라고요.
앞장 서시라고요.
아니, 왜요?
자, 그러면은
어, 야야야야야!
아,
와!
왜요?
뒤에 있었어요.
왜요?
어,
따라오나요?
네.
오는데요?
예, 따로 올 거예요.
씨발 좆됐는데?
어떻게 하나요?
야야야야, 막혔어 막혔어!
아,
갇혔잖아요.
아까 그 홀로 올라가시면 돼요 이제. 어?
아니 그 홀 쪽 방향에서 오더라니까요?
네, 벌써 왔다니까?
그래요? <laughs> 그러면 한 명은 죽어야죠 뭐.
어. 우리 네 명 다 여기 있는데?
야, 죽으려면 4명 다 죽어야지.
<laughs> 아니 너네 왜 여기 다 있는 거야?
맞아. 갈 때는 또 함께야 우리.
잠깐 우리 후레쉬를 다 끄고 누굴 먼저 선택하는지 봅시다.
아니 안 오는데 애초에 그 녀석이?
안 오네? 오다 마네.
어, 안 와.
아, 아, 뭐야.
오다가 말았어.
아, 뭐야.
아니 칼이 있는데 왜 집질 못하니?
오, 얘 뭐야? 뭐 다쳤어.
도망가. <laughs> 나 구석에 뭐야?
어,
<laughs>
<laughs> 오늘의 패시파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쳐 뭐야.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방송하고 이제 호스팅하고
아, 아, 알차게 했네.
야, 캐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야,
우리 뭐 이분은 사이퍼즈 어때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그렇죠. 이분은 사이퍼즈
아니야, 캐슬 크래쉬 하자.
아, 뭐야, 존나 무서워.
잔잔하게 일반전 하는 것도 <laughs> 너무 무서운데.
아니, 넌 어떻게 해야 돼?
야, 이거 어떡해.
<laughs> 가죠.
아, 빨리 가자.
무서워.
갑시다.
가자 그래.
아,
아!
아!
아 씨바.
<laughs>
아!
어 쫓아온다 쫓아온다.
오! 온다 온다!
해쳐봐요! 와! 어, 야, 뒤에! 뒤에!
안 봐, 안 봐, 안 봐.
아, 뒤에!
아!
안 봐, 안 봐, 나 몰라. 안 봐. 야 주변에 동료가 없어지고 있어.
좆됐어!
<laughs>
존나 무서워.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어디가?
자, 여러분들
당신은 인형입니다.
어, 뭐야?
이거 보세요. 얼굴을 보세요. 이 친구.
와, 너무 귀엽다.
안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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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난 안 봐. 난 몰라. 뭐야 이거? 우리 어떻게 된 거야?
자,
어, 뭐야, 얘. 아,
전 침실 열쇠.
뒤에 온다 악솔러스.
마하반야 바라밀다 신경 보살 신반야 바라밀다 신경
<clears throat> 아 이거 너무 무서워 근데. 이 넓은 집에서 혼자 있는 거 너무 무섭단 말이야.
어, 너 혼자 있어.
종여도원계공 도일최고액 사리자 색불이공 생 생시공
우리 같이 다녀야지.
니네가 제일 무서워.
안녕?
무즉시색
안녕?
<laughs> 이
수상행식
같이 가, 같이 가.
조그만
우리 같이 가자.
역부요시 사리자
가자, 가자, 가자.
이 작은 바사삭들아.
시제법공상 불생불멸 불구부정
아, 내가 어딘지 보여줄게.
<laughs>
부증불감 시공 무생 무수상행식
저 사람 아무 말도 안 듣는데?
아 무서워. 뭐 아무것도 하겠어.
무한이비계치니 성자지 촉법
여기 계단 어디 있었지?
아, 참고로 이 게임을 제가 전에 했을 때,
무한계 내지 무의식계 무문형계 내지 무사형 무도시.
와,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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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도망가!
<laughs>
야! 아! 아!
야 혼자 살아있는 채로는 못하겠다. 야 나도 죽여 그냥.
아니야, 아니야. 얘 진정해서 이제 안 그거 안 돼.
야 나도 죽여. 빨리 흥분해.
진정해서 안 돼, 이제.
빨리 <laughs> 흥분하라고.
뭐해?
<laughs>
흥분해서 나도 죽여.
불교민너 안 통해.
아 근데 좀 무섭.
<laughs>
야
야!
아니야, 가만히 있잖아.
나 안 볼게. 흥분해서 죽여 빨리.
반야심경 안
씨발린다.
아니야, 가만히 있잖아.
통해.
아, 빨리 움직여.
야 나 지금 문 가렸다.
아, 근데 이거 와이프가 왜 이쁘다고 했는지 알 것 같다. <laughs> 보다 보니까 이뻐서 적응됐다 그랬.
그러니까 이거 참고로 빠꾸의 와이프분은 게임을 하면서 뭐야 너무 이쁘게 생겼다면서 게임을 막 웃으면서 하셨어. <laughs>
이게 어딜 봤어? 아,
자, 한 번 더 합시다.
뭔가 어딘가 좀
뭐까지 거 이제 나왔으니까.
남들과 다른 감성이 있는 것 같아.
예, 일단 초대하겠습니다.
어,
아무리
어,
좋습니다.
이뻐도 씨.
여러분들 제 방 찾아 들어오시면 돼요.
<laughs> 아무리 이뻐도야 저러고 있는데
어, 어. 다시 보니 선녀 같대. 이게.
다시 보니 선녀 같고.
다시 보니 선녀 같다.
아, 아니 진짜 너무 갑자기 아니 날라올
자, 여러분들 게임 시작합니다.
네.
때 존나 무서워.
흰형 태워도 되는 것 같은데?
아니지 않을까?
아, 까만 애 움직이나?
아니야, 흰 인형 태우면 안 돼.
아닐 것 같아 나.
아, 흰 형은 안 태워져?
아까 근데 까만 애가 굳어있는 게 있고 움직이는 게 있었는데 그 조건이 뭐죠?
그러니까
그냥 지멋대로 해요. 그거는.
움직이다가 순간 그냥 가만히 있어요. 순간.
아까 2층에 막 겹쳐져서 있던 인형들은 뭔지.
그러니까 걔네가 이제 같이 움직이다 그러면.
아니 이거 씨 갑자기 피지컬 게임 됐네? <laughs>
아,
아니 근데 혼란스러운 와중에 악춘님 계속 혼자 길을 못 찾아가지고
아, 저 진짜 2층에서 계속
그러니까.
<laughs> 우리 급해 죽겠는데 악춘님 아까 계속 지하 가는 길이 어디야?
들어오세요.
지하 가는 길이 어디야?
<laughs>
<laughs> 아, 근데 이거 길 좀 찾기 어렵긴 하더라고요.
아, 진짜 길을 모르겠어요.
아, 너무 너무 꼬아져 있다.
어디 문을 열고 내려가야 되는데 그 문을 못 찾아가지고 미소녀와 함께하는 소녀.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맞아.
나는 아직 무서워.
길만 좀 외우면 될 것 같은데 길만.
자, 가자.
이거 그 검은 인형을
예.
가자!
잡았다가 놓으면은 모을 수 있나?
아니. 빨리 갑시다.
안 되죠?
야, 타임 어택이다. 빨리 시작해. 이래야지 얘들아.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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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출발, 출발.
들어가는구나.
빠르게 지하로 간다. <coughs>
아, 빠르게 이제 다들 고여가지고.
오케이.
없습니다.
어, 깜짝이야. 아꼬 씨. 아이씨, 개 깜짝 놀랐네.
나오면 그냥 뒤지십시오.
아, 나오세요. 야, 뭐야, 야, 화났어 뒤에.
흰 인형 주웠다.
제가 한번 잡힐까요?
제가 한번 밀쳐서 그렇습니다.
아, 나 잡히면 안 되네.
제가 한번 죽겠습니다.
이런 젠장 가져가.
비켜 비켜 비켜.
야, 해다, 잠지었어, 잠지었어, 잠지었어.
아, 그래?
흰 인형 줬어, 흰 인형 줬어.
지금?
자, 1층으로 가자 그럼.
1층으로 간다.
한번 화나실 때 되는 맵?
어, 깜짝이야. 씨, 여기 있다.
아직 화 안 났다. 아, 뭐야?
야, 잠깐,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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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씨발, 인형 뺏겼어, 개새끼.
가도
여기 홀열쇠로 여는 데 또 있다.
인형 강탈당했어. <laughs> 골목길에서 만나가지고.
야, 홀열쇠로 열어야 되는 데가 1층에도 꽤 있는.
야, 침출열쇠 발견.
오케이 오케이. 올라간다 다시.
다 열어줄게, 다 열어줄게, 다 열어줄게. 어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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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가 지하가는 길이네.
점프 점프.
야, 나 기다려봐. 얘 홀딩 중이야.
점프. 오케이, 오케이. 나와, 나와, 나와.
홀.
열었어.
여기 침실적 관련된 거 내가 다 열어놓을게 미리.
침실 그 2층 올라가면 많지 않냐?
여기 흰 인형 하나 있고 내가 먹었다. 여기 성냥 있다.
야, 2층에 침실 열 수 있는데 개 많아.
성냥
거기에
제가 들었어요.
여기 다 열었어요. 다 열었어요. 여기 흰 인형 하나, 흰 인형 둘.
뭐야?
저는 이거 못 먹는데.
거기에 인형이 많아. 어딨냐 너? 여기 귀신 여기 있네? 홀딩하고 있다더니 거기 있었구나.
이거 검은 거랑 흰 거 바뀌어가지고 저는 그냥 검은 거 들었어요.
여기 끝났고 그러면 나 위로 올라간다. 올라가서 그 위에 또 열 수 있는데 열어볼게.
2층 올라.
얘들아, 여기 문 열지 마.
여기서 왔구나.
여기 귀신 있어.
이거 지하는 뭐냐?
화났다.
화났네.
그러니까 문 열지 마 이거.
화가 아주 잔뜩 났네.
아, 씨발 좆됐다. 얘가 활짝 열어버리네.
야, 누가 당했는데?
<laughs>
흰 인형 여기 있다.
아, 이거 좀 같이 다녀야 되겠다.
열었고.
이거 얘랑 같이 있으면 얘가 또 빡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지금 당신이랑 얘 사이에 껴있어요.
예, 맞아요. 빡쳐요.
아, 그러면은 야, 그러면 깨이가 물러나면 백업이가 죽겠지?
얘가 또 빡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두 분이 지금 벽치기를 하고
예, 빡쳐요, 빡쳐요.
움직였다!
놀든 말든 관심이 없는데 저는 지금 여기 갇혀서 두 분의 로맨틱한 순간을 지켜봐야 한다니까요?
움직였다! 움직였어!
<laughs>
불이라도 꺼드릴까요?
좋은 생각이야. 오, 여기 몰랐네.